가수 마이진은 최근 몇 년간 한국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성장을 이루며 명실상부한 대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을 매료시켰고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세련된 비주얼과 스타일은 물론 끝없는 자기 개발을 통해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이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성공은 결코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데뷔 초반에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꾸준한 노력과 인내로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작은 무대에서 시작해 점차 대형 콘서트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 이면에는 수많은 연습과 좌절을 극복한 그녀의 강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2024년 마이진은 한국 가요계를 넘어 방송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바로 1천억 원 규모의 거대한 계약 제안이 그녀에게 들어온 것입니다. KBS, SBS, MBC를 포함한 주요 방송사들이 그녀와의 협력 계약을 제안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이는 마이진의 인기가 얼마나 막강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치열한 경쟁을 벌이던 방송사들이 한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협력하는 모습은 마이진의 영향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그녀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1천억 원이라는 계약 규모는 한국 연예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려운 금액으로, 이는 단순한 방송 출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이진의 전반적인 방송 활동을 독점적으로 다루는 계약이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드라마, 예능, 라디오 등 다양한 방송 분야에서 활약할 예정인 마이진은 이번 계약을 통해 다재다능한 매력을 더욱 빛내며 전방위적 활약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방송사들은 그녀의 독특한 이미지와 스타일을 반영한 특별한 프로그램을 제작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마이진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계약 제안은 한국 방송사 간의 기존 경쟁 구도를 뒤바꾸는 중대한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평소 경쟁을 벌이던 방송사들이 마이진이라는 한 아티스트를 위해 손을 맞잡은 이례적인 상황은 그녀의 막대한 영향력과 방송계에서의 상징적인 위치를 보여줍니다. 마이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예능, 드라마, 라디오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으며 방송계에서도 독보적인 존재로 확립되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상업적인 성공을 넘어 마이진이 팬들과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누고자 하는 강한 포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을 자신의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음을 밝히며 이번 계약을 통해 더 많은 대중과 연결되어 그녀만의 음악적 비전과 예술적 목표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마이진은 과거 인터뷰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절을 회상하며 음악을 통해 가족을 돕고 싶었다는 꿈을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그녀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또 하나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특히 마이진은 계약금의 일부를 부모님을 위한 집을 마련하는 데 사용할 계획임을 밝혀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 집을 선물하는 것이 오랜 꿈이었다는 마이진은 부모님이 항상 저를 믿고 응원해 주셨기에 오늘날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분들께 보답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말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가족을 향한 그녀의 깊은 사랑과 진정성이 대중들에게 큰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1천억 원 규모의 계약은 마이진의 음악적 영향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대중에게 더 확고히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도 성숙하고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임을 재확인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KBS, SBS, MBC 등 주요 방송사들은 이번 계약을 통해 마이진과의 협력에서 얻을 시너지 효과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독보적인 매력을 살린 특별한 프로그램들을 기획 중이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다양한 분야에서의 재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능, 드라마, 심지어 라디오 프로그램까지 포함된 다양한 콘텐츠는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욱 극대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마이진은 주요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할 예정입니다. KBS의 뮤직뱅크, SBS의 인기가요, MBC의 쇼, 음악중심 등에서 그녀의 무대는 대중의 큰 관심을 끌 것이며 방송사들은 그녀의 출연을 통해 시청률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그녀의 일상을 담은 리얼리티 프로그램부터 그녀의 이야기를 반영한 감동적인 드라마가 제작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상업적 성취를 넘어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달려온 끝에 오늘날의 성공을 이룬 마이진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글로벌 진출에 대한 계획도 속속 진행 중입니다. 그녀의 소속사는 해외 주요 미디어 플랫폼과의 협력을 활발히 논의 중이며 이를 통해 마이진의 활동 반경은 더욱 넓어질 전망입니다.
한국을 넘어 전 세계 무대에서 빛날 준비를 하고 있는 마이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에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확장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